전라남도 화순으로 갑니다. 아담한 돌담길 따라 가다 보면 만나게 되는 집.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정갈한 고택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하지만 풍경과 달리 고택의 삶은 현실. 파리채로 뭘 잡나 싶었는데 말벌이랍니다.
처음엔 저도 도망다니기 바빴는데 지금은 잡을 수 있어요. <laughs> 지금 따라.
도시에서 살 때는 파리채 한번 잡아본 적 없었답니다. 하지만 운명의 짝처럼 만난 고택은 그녀를 180도 바꿔놨습니다.
다 가보셨어요?
네, 다 잡은 것 같아요. 사실 파리채 아니고 뭐 책으로 잡을 때도 있고 급하면 슬리퍼 벗어서 <laughs> 던져서 잡고.
어. 아, 근데 여기 집이 굉장히 오래돼 보여요.
네. 네.
이게 뭐 특별한 집인가요?
네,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. 네, 여기는 한 300년 정도 됐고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공간이거든요.
음, 그럼 문화재에서 사시는 거예요?
네, 저는 문화재에 살고 있어요.
그냥 고택이 아니라 국가민속문화재랍니다. 300살이 넘은 문화재 화순 양참사댁, 그 속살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세월의 힘이 느껴지는 사랑채를 지나 안쪽으로 들어서면 널찍한 마당 너머로 조아애 씨가 살고 있는 안채가 나옵니다. 안채와 사랑채가 비교적 잘 보존되어 있는 조선시대 남도 양반가의 주택이랍니다.
여기는 핵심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안채 대청마루거든요.
여기가 그럼 약간 현대식으로는 거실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?
네, 맞아요.
여러 개의 문이 있어 모든 공간이 하나처럼 다 통하는 고택. 그 안으로 햇살과 바람이 들어와서 새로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. 아애 씨는 이 그림 같은 풍경에 반했다죠.
여기는 작은 대청이라고 해서 네, 방금 보셨던 큰 대청에 붙어있는 또 다른 대청 공간이거든요. 그래서 개별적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고 문을 열어놓으면 붙어있는 공간 더 넓게 확장돼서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.
여기도 옆에도 뭐가 있네요.
네, 여기는 방이에요.
10년 전 우연히 문화재를 판다는 신문 광고를 보고 무작정 집을 보러 왔답니다. 그리고 덜컥 계약서에 사인했다죠.
이제 저희가 올 무렵만 해도 내부를 손대는 것도 다 허가를 받고 했어야 됐거든요. 뭐 하나가 고장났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뭐 허가를 받아가지고 그 심의를 하고 뭐 위원들이 결정을 하고 그런 게 보통 짧아도 한 1년 정도 <laughs> 걸리거든요. 그래서 초기에는 저희도 되게 까다로웠었는데 조금 그런 게 완화가 돼가지고 실내는 그래도 조금 생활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고칠 수 있고 이제 외부는 절대 손대면 안 되고.
사실 첫눈에 반했다고는 하지만 남들 눈에는 영락없는 폐가. 그때부터 도전 정신으로 고택을 고쳐나갔답니다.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후회는 없었다죠. 그 덕분에 온전히 자연을 집안에 들였습니다. 그리고 시작된 300살 집 슬로우 라이프.
그냥 보이는 대로 해야 돼요. 여기서는 뭐 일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가다가 풀 보이면 풀 뽑고 먼지 있으면 닦고.
뭐하냐?
마루 쓸어.
더운디 조금 이따 하재.
혼날까봐 지금 하고 있는 건데.
엄마 지금 들어올 시간 됐게 지금 너 혼날까 싶어서 그러지?
<laughs>
왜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?
아, 광주예요.
광주예요?
예.
<laughs>
친구들이랑 커피 마시러. <laughs> 나가.
어,
네 더워서 들어가면 춥고 나오면 덥고 그래도 내 집이 제일 좋구만. 예, 여기가. 그래도 대청에서 시원하게 수박이나 하나 먹자 우리. 잡아.
외출 후 돌아온 엄마 손영자 씨, 아애 씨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입니다.
I have a question. It might seem strange. How are your lungs?
고택에 살면서 딸과 함께하는 시간도 더 많아졌답니다.
Are they in pain? 'Cause mine are aching.
진짜 맛있다. 다 때가 있는 것 같아.
And kinda why
확실히 여름에 수박이야. 더울 때 시원하게 이렇게 먹는 것이.
I kinda like it though. You wanna try?
고택살이 10년.
Oh, would you please so kind as to fall in love with me?
인생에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걸 알았답니다.
You see, I'm trying. I know you know that I like you, but that's not enough.
그걸 깨닫고 더 많이 웃게 됐다는 모녀.
So if you will, please fall in.
우리는 이제 또 이제 저물어진 이제 세대잖아요. 페이지 터너라든가 그 피아노 연주하면서 조용한 악보 이렇게 넘겨주고 그 역할을 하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
마루에 앉아서 아침에 일어나서도 마루에 딱 앉아서 하늘 한번 보고 이렇게 바람이 지나가는 거 느끼고 이럴 때 가장 행복하죠. 사실 도시에 살면 느낄 수 없는 감정이잖아요.
알아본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이 이런 거겠죠.
꿀맛 같은 휴식 시간이 지나고 아애 씨는 꿈의 도화지를 그려나가듯 이 집에서 새로운 삶을 그려나가는 중입니다. 마당 꽃밭도 그중 하나.
내가 작년부터 이것을 내 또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. 평생 취미.
여기 처음 왔을 때 이런 꽃밭이나 막 나무 같은 것도 거의 없었거든요. 꽃을 사다가 심었는데 다 경험이 없으니까 다 죽인 거예요.
시차고
지금도 사실 이제 계속 죽이고 있는데 <laughs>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좀 경험이 생겨가지고 잘 키우고 있어요.
3만 원의 행복이다.
3만 원.
꽃밭 하나로 마음이 훈훈해집니다. 여기에 하나 더 좋은 마을과 이웃까지 얻었답니다.
안녕하세요.
너희도 와서 빨리 풀 뽑아.
안녕하세요. 아, 더운데 그만 뽑아요.
다 뽑고 나게 오구만. 그것들이.
빨리 풀 뽑아.
아, 다 보면 그럴싸하게 가지 딱 나온다. 우리 아, 이것만 봐도 우리
나물 좀 캐 빨리.
찬장이 장작 좀 뺄래.
도곡 청년에 든든해본다.
지금 이 친구들은 저희 도곡면 청년회 친구들이에요. 네. 저희 막내 라인. <laughs> 이렇게가 막내들.
음,
부부. 네.
어,
네, 부부 청년.
네, 부부고요.
네. 여기는 호박 청년입니다.
호박이요?
네, 호박 농사를 짓고 있어요.
아,
단호박 청년이고 그 옆에는 오이 청년. 네.
오이요?
네.
네. 여기는 그냥 오이가 아니라 또 미니 오이예요.
어,
작은 거.
그리고 마지막은 저희 진짜 막내.
네.
네, 저기 버섯 청년입니다. <laughs> 네, 아, 새송이 버섯.
저 새송이 버섯 하고 있어가지고.
네, 그냥 버섯 아니고 새송이 버섯.
네.
네.
아이씨는 별명이 뭐예요?
아, 애 누나는 그 저기 한옥
누나.
누나.
<laughs>
<laughs>
미니 단호박 씨앗 파종하러 왔는데요. 요게 이런 식으로 생겼고 요 씨앗을 붙여서 흙 씌우고.
도시가 아닌 시골 마을에서 더불어 사는 삶을 선택한 마을 청년회 농부들. 그들의 성실한 땀방울은 건강한 농작물을 키워냅니다. 젊은 농부들이 수확한 농작물. 오자마자 문수 씨가 찐 단호박에 우유와 설탕을 넣고 특별한 음료를 준비합니다.
미니 단호박으로 만든 단호박 라떼인데 집에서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.
오늘은 아애 씨네 마당이 동네 사랑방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건 뭐죠?
내 목이 또 기억 안 나신가? 우리 어렸을 때는 평상에 앉아가지고 그거 피고 팥죽 써서 먹고 그랬는데 이제 이걸로 모기 쫓아내가지고 연기로.
멋스러운 고택 마당에서 펼쳐지는 삼겹살 파티. 직접 농사지은 음식까지 더해지니 유명 레스토랑 부럽지 않답니다.
선생님 잘 먹겠습니다.
그래야 감사한 마음으로 박수 세 번 치고 하나 둘 셋.
하루하루 늙어가던 오랜 고택. 아애 씨를 만나며 활기차졌습니다.
젊은 사람이 저밖에 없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면이 젊은 사람이 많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돈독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좀 쉬고 가는 느낌? 저도 시골에 살지만 뭔가 여기 들어오면은 좀 더 좀 자연적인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터가 좋아서 네, 여기 있으면은 진짜 시간이 계속 흘러가요. 일찍 모여도 밤 늦게까지.
우리의 로망을 위하여!